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파크시스템스입니다. 업종 분석 코스닥입니다. 하락 추세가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재무표 일 번입니다. B등급의 중립입니다. 재무표 이 번입니다. A등급의 중립입니다. 고저평가 판단, 림값이 현재가보다 낮아서 고평가입니다. 주봉, 월봉 상승장입니다. 선행지표 반등장입니다. 역시계 곡선 매수 단계입니다. 오브이브이 반등 시도가 있습니다. Point and Figure 차트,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가 칠만 구천육십사 원입니다. 증권사별 투자의견, 키움증권에서 투자의견이 buy였고요. 목표가가 오만 육천 원에서 육만 칠천 원 사이로 움직였습니다. 추세 확인 기본 차트입니다. 강보합입니다. 플로우 차트 상승 시그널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 강보합입니다. 한화시스템 보합장입니다. 일목균형표 강세장입니다. 이번에는 매매 시그널 삼선전환도 강세장입니다. 차이킨스 oscillator와 알에스아이 강보합입니다.
디이엠에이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정리 리스트를 좀 보겠습니다. 업종 분석, 코스닥 약세 약화였고요. 기초 분석 반등, 추세 확인 강세, 매매 시그널 매수였습니다. 반등 강세장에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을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